우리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6절에서 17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은혜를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회복에 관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은혜를 회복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네, 다 아시죠? 네. 네. 교회에서 또 신앙생활에서 많이 쓰는 말 중에 은혜가 단연코 아마 탑 중에 하나일까 생각합니다. 누구나 쓰는 말이고 어디에 쓰든지 실패가 없는 말이 은혜예요. 그렇죠? 뭐 조금 하면 좀 어색하다 그러면 은혜대로 합시다 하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말이 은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그 뜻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대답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아, 은혜가 뭐야 도대체? 은혜대로 하자는데 도대체 은혜가 뭐지? 그러면 은혜는 은혜야. <laughs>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사전적으로 보니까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 누군가가 윗사람이나 나보다 높은 사람이 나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 이거 선물을 주는 것, 혜택을 주는 것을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은혜를 이걸로 설명을 다 하라 그러면 안 되죠. 뭔가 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니까 구약에서는 헤세드라는 개념이 있었고 신약에서는 카리스가 은혜라고 그래요. 그래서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바로 구원의 능력이 은혜다라는 것이죠. 뭐가 은혜라고요? 구원의 능력. 예. 에베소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은혜는 뭐라 그래요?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누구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럼 은혜가 뭐야? 그러면 하나님의 선물이야. 그렇게 이야기하면 다 떨어질까요? 그래도 좀 뭔가 부족해요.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신앙적인 측면에서 은혜를 한번 더 찾아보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모든 사랑이 뭐다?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거요? 아니, 모든 사랑이 아니라 모든 사랑. 어떤 사랑이요? 예, 모든 사랑이에요. 모든 사랑. 모든 사랑하면 좀 약간 협소한 것 같고, 모든 사랑하면 다 된 것 같잖아요. 그렇죠? 예, 모든 사랑이 은혜다. 하나님의 사랑하심, 뭐 용서하심, 우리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 것, 또 고난 중에 위로하시는 것, 거기서 일어나는 힘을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가 삶에 살아가는 전반적인 힘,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이 바로 뭐다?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다 합쳐서 짬뽕해가지고 여러분이 스스로 어떻게 하셔야 돼요? 네, 뜻을 만드셔야 돼요. 네, 그것이 뭐라고요? 은혜다라는 겁니다. 은혜다. 그래서 바울은 은혜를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뭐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이렇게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아직까지 나를 지켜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나에게 모든 일어난 일들이 내가 한 것 같지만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4장 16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어떤 은혜? 때를 따라 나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이 다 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이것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나가야 돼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은혜를 사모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회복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은혜를 회복하자. 은혜를 회복하자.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룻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왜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룻이 있고 롯이 있어요. 그렇죠? 예. 룻과 롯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롯은 남자예요. 예, 남자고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그곳에 있었던 사람이고, 롯의 처가 뭐가 됐어요? 소금 기둥이 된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롯은 남자다. 룻은 누굽니까? 오늘 나온 주인공이에요. 이방 여자입니다. 모압 사람입니다. 나오미라는 여자의 며느리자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된 사람입니다. 누가 됐다고요? 네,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 더 중요한 건 예수님의 계보에 오른 여자입니다. 누가요?
룻이요. 롯이 아닙니다. 롯은 남자다 여자다? 남자예요. 성경에서 여인들, 특히 이방 여자는요, 짐승처럼 취급을 당했습니다. 뭐처럼 취급을 당했어요? 아니, 짐승보다 더 못한 존재가 바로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방 여인인 룻이 성경에 당당히 주인공이 되고 예수님의 계보에 오릅니다. 그렇다면 룻은 어떻게 이렇게 귀한 은혜, 이런 축복을 받았을까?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라는 것이죠. 때를 보니까 사사시대였고요. 베들레헴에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기근이 들었어요. 먹을 것이 없어져 가지고 이 사람들이 베들레헴을 떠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성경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가정도 베들레헴을 떠났어요. 엘리멜렉이 누구냐? 바로 나오미의 남편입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말론과 기룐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다들 그렇듯이 갈 때는 어떻게 가자 그래요? 흉년만 넘기자. 예, 흉년만 잘 넘기면 우리 다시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다짐하고 떠나지만 그곳에서 한두 해 지나다가 거기서 연이 생기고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눌러 앉게 되는 거죠. 그게 인지상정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가 싶었는데 갑자기 큰일이 닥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남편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압으로 간 건 뭐 하려고 간 거예요? 살라고 간 거예요. 살라고 간 몸부림이었어요. 굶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갔는데 천리타양, 친척도 친구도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 곳에, 그곳에 모압이라는 곳으로 이주를 했는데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눈앞이 캄캄해지고요. 막 세상이 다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그래서 힘 닿는 대로 살아본다고 살았어요. 막 아둥바둥 살았어요. 그렇게 살고 나서 보니까 두 아들 말론하고 기룐이 성장해가지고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 나라에 있는 모압이라는 나라에 있는 여자를 얻어가지고 살았어요. 그렇게 모압 여인 오르바하고 룻이라는 여인을 얻어가지고 잘 살았어요. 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잘 사는가 보다. 이제 거기서 행복하게 살면 되는구나. 그래서 아름다운 삶을 꿈꾸기만 하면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일만 있으면 될 법한 이 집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 갑자기 또 두 아들이 죽습니다. 일관하기에 이 집 이제 망했습니다. 그렇죠. 네, 망했어요. 끝났어요. 아버지도 죽고 그래도 어려운 살림을 어머니가 잘 이끌어 나가더니 두 아들이 잘 돼서 그렇게 장가도 가고 살림이 나아진다, 그런 말이 나와도 시원찮을 판인데 이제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두 아들마저 비명에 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가정, 이 시어머니 나오미하고 두 며느리만 남은 이 가정에 어떤 은혜가 임하는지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 귀한 은혜를 회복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환난과 고난에서 구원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환난과 고난에서 구원해 주신다. 뭘 하면요? 뭘 하면요? 은혜를 회복하면. 네. 룻기 1장 22절에 보니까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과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히브리 단어들을 보면 숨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참 재밌습니다. 우리 한자를 읽을 때 보면 날일이 있고 하나일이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뜻이 다 있잖아요. 뜻이 있고 의미 있어서 이렇게 읽어요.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안에 숨겨진 뜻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나오미의 뜻은 무엇이냐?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어떤 뜻이라고요? 나오미는 기쁨이에요. 그 남편 엘리멜렉은 여호와는 나의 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뭐라고요? 여호와는 나의 왕. 그리고 이들이 떠나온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집이라고요? 네, 떡집. 떡집은 다른 말로 말씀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말씀의 집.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가정에 기근이 들어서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다 그랬습니다. 모압은 이방이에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이들이 세상으로 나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왕이라는 엘리멜렉이 하나님의 그 말씀의 집을 떠났습니다. 기쁨이라는 뜻을 가진 나오미도 떠났습니다. 그 가정이 다 떠났더니 하나님의 통치가 그 가정을 떠나게 되고 기쁨이 사라지게 되었다. 이제는 이 가정에 뭐만 남았습니까? 고통만 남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집을 떠나면 안 됩니다. 바로 은혜를 떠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떠나면 메마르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잊으면 심령에 흉년이 들고 은혜가 사라지면 축복이 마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사모해야 됩니다. 신명기 11장 10절에서 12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10절 말씀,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여기 애굽 땅이 있어요. 애굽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 땅은 여기 들어가려고 하는 땅은 어떤 땅이냐면 가나안 땅을 이야기해요. 신명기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땅은 너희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않아서, 애굽 땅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 수차를 계속 발로 밟아야 됐어요. 수차를 강에서 발로 밟아가지고 물을 어떻게 해야 돼요? 퍼 올려야지만이 경작을 했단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땅은 다 메마른 땅이고 사막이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런데 자, 우리 그 다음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
건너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 가나안은 산과 골짜기가 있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는 땅이라서 그 땅은 어떤 땅이에요? 물을 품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막 발로 밟아서 수차로 물을 퍼올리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주시는 비를 갖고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땅이에요? 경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라는 겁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1년 365일 하나님의 그 불꽃 같은 눈동자가 보호하는 땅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돌보셔야 축복이 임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을 떠나는 성도, 은혜를 멀리하는 성도는 고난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성도, 은혜를 떠나지 아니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1년 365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연초부터 연말까지 지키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는 은혜를 회복해야 됩니다. 은혜를 찾아야 됩니다. 다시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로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39장 2절 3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우리 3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요셉도 형들에게 배신을 당해가지고요, 애굽에 있는 보디발이라는 장군의 집에 팔려가게 되었어요. 그의 삶도 참 녹록치 않았어요. 막 어려서부터 아버지한테 사랑을 받았고요, 꿈의 사람이라 그런 칭호까지 받은 사람이 야, 잘 풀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의 삶이 녹록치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려운 삶 가운데 정말로 배신을 당하고 형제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그렇게 막 그 노예로 팔려가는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떠났어요? 떠나지 않았어요? 떠나지 않았더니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범사에 어떻게 하셨어요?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멘을 안 하셔도. <laughs> 할렐루야. 예. 은혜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잊었던 은혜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안에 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주셔요? 형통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형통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 왜 이렇게 아멘이 없고 얼굴이 이렇게 됐는가 했더니 우리 축복을 안 나눴네요. <laughs> 오늘 같이 따라한 말씀으로 우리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은혜를 회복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심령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나의 심령을 살리신다. 내 심령을 살리시기 때문에 은혜를 회복해야 돼요. 룻기 2장 10절서부터 12절 말씀. 자, 우리 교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11절 12절 다 같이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룻은요, 정말 그 피폐한 삶을 살았어요. 그 자기네 고향에서 자기 동네 사람하고 결혼하지 못하고 이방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흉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자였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남편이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다시 이방 땅으로 자기 정말 천리타형으로 떠나게 되었단 말입니다. 남편을 잃고 미래를 잃고 낯선 땅에서 하루하루 연명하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렸어요. 밭에서 이삭을 주어야만이 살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룻기 2장 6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그녀를 뭐라고 불렀냐면 모압 여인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모압 여인, 모압 소녀 이렇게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정서처럼 이방 여인이라는 겁니다. 신경 쓸 일 없다라는 겁니다. 보잘것없다라는 겁니다. 그녀 스스로도 나는 하녀 중에 하인이도 하녀 중에 하나반도 못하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의 삶은 가장 낮은 자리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가 끊긴 인생은 심령이 메마르고 자존감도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존감이 낮으니 삶의 자신감을 잃게 되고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녀가 누구를 만나냐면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보아스를 만난 룻은 다시 살아납니다. 보아스가 위로합니다. 내가 행한 것을 내가 어떻게 했어요? 들었다. 내가 이미 그 시어머니를 따라 너의 고향을 떠나온 것을, 그래서 너가 행한 일들을 내가 어떻게 했다고요? 들었다. 내가 알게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주시기를 원한다. 우리가 조금 읽었잖아요, 조금 전에. 그 날개 아래 보험받기를 원한다. 상받고 은혜 받기를 원한다 라고 이렇게 위로해주고 그를 축복해줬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룻의 삶은요, 피폐한 삶이었고 심령도 메말랐고 자존감도 무너졌고요, 이방 여인이었고요, 하인 중에 하인으로 미래를 꿈꾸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었어요. 절망과 어둠의 그림자만 가득 찼어요. 그러나 은혜의 말씀에 그의 삶이 어떻게 됐어요? 이제 되살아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기쁨이 싹 트고 미래가 열립니다. 은혜를 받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 다 같이 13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시작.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고백은 죽어가던 심령에 생명이 왔다라는 고백이에요. 메마른 삶이 풍성해질 거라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겉사람을 살리지만 속사람도 살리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삶은 겉사람이 살아야 속사람이 사는 게 아니라 속사람이 살아야 겉사람이 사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살아야 우리의 육신이 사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살아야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거예요. 환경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룻은 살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여전히 가난했고 신분은 변화 없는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삶의 무게는 그대로였어요. 왜냐하면 가서 이삭을 주어야 됐었습니다. 그러나 은혜의 말씀이 그녀를 살게 했습니다. 은혜가 그 안에 들어오니까 그가 다시 그 안에 사는 힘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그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살리는 말씀이 떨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 심령이 살아나시기를 바랍니다. 내 심령을 살리시고 우리 가정을 살리시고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그 생명과 은혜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어떻게 해야 돼요? 회복해야 돼요. 은혜를 회복해야 돼요. 은혜를 찾아야 돼요. 그 은혜가 내 심령에 다시 불을 붙이고 살 소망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은혜를 회복해야 되는 이유는 다시 일어나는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은혜는 다시 일어서는 힘을 주신다. 룻기 3장 1절부터 2절을 보니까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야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라고 말합니다.
룻기 3장은 은혜를 입은 룻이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지를 보여줍니다. 나오미는 이제 룻을 위하여 새로운 결단을 합니다. 나오미도 처음에는 절망에 빠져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룻기 1장 20절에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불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마라는 뭐냐면 마라의 쓴물의 그 마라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이 쉬었다라는 얘기예요. 어려웠다는 얘기예요. 쓰디쓴 인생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쓴맛도 뭐 단맛 다 봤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혔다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은혜가 임하자 이제 다시 일어날 뭐를 세웠어요? 계획을 세웠어요. 믿음의 지혜를 발휘하고 룻의 미래를 위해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1절을 다시 보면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안식은 단순히 쉬는 것, 이것이 아닙니다. 보호받고 안정되고 삶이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미래를 꿈꾸는 것을 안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당시 여인이 안식하고 복을 누리는 유일한 방법은 남편의 품 안에 있는 것입니다. 가정을 꾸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룻은 그렇지 못했잖아요. 이방 여인이었고 하인 중에도 하인이었고 그의 삶은 정말 소망이라 소망을 바라볼 수 없는 그런 자리였지만 이제는 뭐를 꿈꾸게 되었어요? 미래를 꿈꾸게 되었고 안식을 꿈꾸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회복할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갑자기 많은 물질을 부어주시는 것도 뭐 어떤 높은 자리나 명예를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절망에 놓인 나를 보호해 주시고 소망을 잃는 자에게 미래를 세우게 하는 은혜입니다. 은혜는 심령이 죽은 자를 살릴 뿐 아니라 주저앉은 자를 어떻게 해요? 다시 일으켜 세우는 능력이죠. 룻이 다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하는 은혜요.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가정을 꾸려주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이런 적이 어디 있습니까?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나오미가 보아스를 언급하지요. 2절 봅니다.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기업 물을 자가 아니냐, 고엘이 아니냐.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하는데 고엘은 형제나 친족의 끊어진 가족의 그 대를 이어주는 일을 해주는 게 고엘이에요. 그리고 잃어버린 유산을 되찾아주는 거예요. 그 당시 여인들은요, 재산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재산이 있는데 남편이 죽으면 그 재산을 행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돈이 있어도. 왜냐하면 재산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와가지고 남편이 되어줄 사람이 있거나 대를 이어주면 그 아들이나 그 남편으로 인해서 그 재산을 어떻게 해요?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참 희한한 법이 있죠. 그렇게 돼서 어쨌든 간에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게 고엘이었는데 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친족 보아스가 너에게는 고엘이 되어 줄 것이다 라는 것이죠.
룻이 은혜를 입은 자리에서 이제는 구속자 고엘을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를 처음 만났을 때는 어떤 자리였어요? 가난한 이방 여인, 하인, 그의 밭에서 곡식을 줍는 자로 그렇게 만났지만 이제는 타작마당에서 그 보아스를 만나는 자리로 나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가 회복된 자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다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낮은 자리에서 은혜를 입고 그 은혜로 점점 회복되어 가고 일어나고 새 길을 찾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룻이 바로 그 은혜 안에서 다시 일어섭니다. 신분이 바뀌고 자격 없는 자가 자격을 얻게 되고 버림받은 인생이 선택받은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를 일으켜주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은혜를 회복하는 자는 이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쓰러진 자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정, 우리 삶, 우리 미래에 다시 세워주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여러분이 은혜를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있다면 지금이 마지막이 아니에요. 이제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한 주 한 주 은혜를 회복해 나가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